특히 대우 같은 데도 제가 일본 안 가고 사표를 내고 창업해서 고생했지만 제가 대우에 계속 있었으면 후회하는 사람은 그 결정을 한 다음을 열심히 안 해요.
네. 네. 음.
결정을 한 다음을 열심히 살면 항상 환경은 나빴어요.
네. 음.
그러나 그때마다 성공한 사람이 있고 실패한 사람이 있어요.
네. 네.
길을 찾고 최선을 다하면 길이 보이는 거예요.
음. 네, 오늘은 당신을 만나면 힘이 나요의 저자 정상곤 작가님 모시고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어, 저는 그 제 인생을 사자성어로 파란만장 좌충우돌 이렇게 두 단어로 표현합니다. 그 의미는 수많은 고난과 역경을 이겨냈다는 의미고 좌충우돌은 많은 도전을 했다는 의미죠. 그래가지고 인생을 성공적으로 해왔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 경험들을 많은 젊, 젊은 사람들한테 들려주기 위해서 당신을 만나면 힘이 나요 라는 것을 출판을 했고, 사실은 강의나 컨설팅을 통해서도 제 얘기를 많이 해줬습니다.
어.
대기업 대우그룹에서 한 십오 년 있었는데 그중에 일본 주재원 칠 년 했고, 그 다음에 다시 일본 발령을 받는 바람에 사표 내고 창업해가지고 혼났죠.
음. 네.
그 다음에 성공하고 약간 돈이 들어오고, 그러다가 교육 컨설팅 업으로 전업을 한 겁니다.
음.
업을 완전히 바꾼 거예요.
음. 음.
그거 한 십 년인데 저거는 스토리가 많아서 소개하겠습니다.
네. 네.
일본의 넘버원 컨설팅 기업을 제가 맨땅에 헤딩해서 딴 거니까.
와.
그 다음에 이제 그 이후에 외자계 기업 일본 베네스의 씨이오를, 씨이오를 한 칠 년 정도 했는데, 저기는 저를, 쟤네들이 저를 스카우트 해가지고 칠 년 정도 하고, 그 다음에 육십이 된 시점에서 연봉도 비싼 거 다 관두고 사표 냈어요.
네. 음. 네. 네, 네. 와, 네.
일본 회장이 왜 사표 내냐?
네. 음.
제 인생이 있다. 이제 육십부터 칠십오 세까지 십오 년 활동하면 칠십오 세 이후는 보장이 안 된다.
음. 네. 음.
출근하고 일하고 이렇게, 이런 걸로 인생을 다 끝낼 수가 없겠다.
음.
그래서 내가 꿈꾸던 거, 하고 싶었던 일을 십오 년간 좀 해봐야 되겠다.
와.
그렇게 해서 딱 사표를 냈어요. 그 일본 사람이 그러니까 씨이오 안 하면 본사 고문하라.
네. 음.
그 본사 회장실 고문을 출근 안, 안 해도 좋으니까 삼 년을 또 돈 받아가면서 했죠.
네. 와.
<laughs>
아니, 그 보통은 이제 저도 많은 퇴직자분도 이제 인터뷰하고 하는데 보통 이제 육십 세 이제 내가 이제 그만두고 싶어서가 아니라 타의에 의해서 이제 회사를 그만두게 되고 또 이제 그만두고 나서 어쨌거나 소득이 필요하니까 이제 재취업을 하려고 이제 막 자기 몸값을 낮춰가면서 많은 노력을 하시는데 스스로 이제 그만두신 거잖아요.
예. 예. 어, 그렇죠. 저는 그 제 인생을 제가 보기에 인생은 자기 주도적이 돼야 된다.
음. 음, 음.
끌려다니면 안 된다.
네.
회사가 하라는 대로 하다 보면 아무것도 안 돼요.
음.
그래서 나중에 이야기하겠지만 라이프 플랜이라는 게 있습니다.
음. 네.
내 인생인데 여행도 계획을 세우듯이 인생도 플랜이 있어야 될 거 아니냐.
네. 네.
아, 사실은 제가 대우에서 잘 나가다가 사표 낸 이유도 일본 칠 년 있다 왔는데 다시 일본 발령이 났어요.
음. 네.
우리 애들 교포 만들 수 없다. 바로 사표 던진 겁니다.
어.
대우는. 그거 창업한 겁니다.
와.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내 주관, 내 주도적으로 인생을 설계해서 갔기 때문에 일본 기업의 그 많은 연봉도 던질 때가 됐으면 던진 거죠.
네. 네. 진짜 그 높은 자리와 그 높은 연봉을 이제 뭐 성취는 사실 노력하면 되는데 포기하는 거는 진짜 노력의 문제가 아닌 거잖아요, 사실 그거는.
예. 아, 그렇죠. 그건 철학이고 인생관의 문제죠.
네. 그, 그 선택에 대한 후회는 지금도 없으신가요?
아, 전혀 없죠.
어, 음,
그게 굉장히 잘했다. 특히 대우 같은 데도 제가 일본 안 가고 사표를 내고 창업해서 고생했지만 제가 대우에 계속 있었으면 그 이후에 대우가 부도났어요.
네, 네. 음. 아, 예, 알고 있습니다. 예.
그때 중역들이, 많은 중역들이 고생 무지하게 했습니다.
네.
감옥소도 가기도 하고.
음, 음,
그러니까 인생이라는 건 잘 몰라요.
음.
그러나 저는 그 큰 두 번의 결정을 전혀 후회가 없습니다.
와, 네,
왜 후회가 없냐? 후회하는 사람은 그 결정을 한 다음을 열심히 안 해요. 결정한 다음을 열심히 살면 앞에 게 걸음이 돼.
네. 오늘 그 삶에 대한 얘기들을 좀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일단 그 작가님께서 이번 책에서 이제 꿈을 이루어 성공하기 위한 중요한 네 가지가 있다고 말씀해 주셨잖아요.
예. 그렇죠.
그 네 가지는 어떤 건가요?
그 제가 이제 그거를 네 개 챕터로 나눠서 설명을 했는데, 제일 첫 챕터는 제가 그 지금 남들이 저를 보면 어, 얼굴도 좋다.
음, 음, 네,
어, 부, 아유, 그 아주 근사한 시니어다 그러는데, 제가 중학교 삼 학년, 고등학교 일 학년 때 우리 집이 없어가지고 낙산 동, 대학로 뒤에 낙산 산꼭대기에 땅을 파서 흙을 파서 움막을 지어가지고 움막 텐트처럼 지었다가 그걸 방을 만들고 해가지고 그게 우리 집이 됐어요.
네, 음, 어, 네네, 네, 네. 아, 그때가 몇 년이에요, 근데? 몇 년도예요?
그러니까 천구백육십오 년도, 어, 육십사 년도 뭐 그, 그 무렵이에요.
와, 네, 음,
그러냐, 그, 그런 뭐 집에 솔직히 뭐 수도가 있어요. 뭐가 있어요.
아무것도 없겠죠.
아침 밑에 저 밑에 공동수도에 가서 우리 가족이 쓸 물 다 길어와야 되고, 큰 지게 네 개씩 지고 올라오고, 화장실 변 보고 나면 누가 화장실 풀어옵니까?
네, 와, 네, 음, 그쵸.
그 산꼭대기에. 제가 통에다 퍼가지고 산에서 퍼서 갖다 묻고 그렇게 하면서 공부해가지고 제가 서울대 경제학과 들어갔다니까.
와, 네, 네, 네,
그 사람들이 저 사람은 뭐냐 그랬어요. 저 청소년은 뭐야? 갑자기 서울대를 들어가?
예. 똥 팠는데요, <laughs> 이러다가.
어, 뭐 그러고 있더니 막 물지개 지고 하더니.
예, 예, 예,
예, 그런 거 막 이야기 다 할 수 없어요. 그때 이야기를 지금은.
예, 예,
뭐, 그, 즉 이야기는 환경과 관계없이 사람이 얼마나 의지와 노력이 있느냐, 이것이 인생의 가장 성공한 키입니다.
음, 네.
말하자면 일본어도 독학으로 했는데 일본 사람들이 저보고 재일교포냐 이렇게 물어보기도 하고, 통신대대 같은 데는 이, 이과 애들만 가는데 문과 들어갔는데 제가 스타상 받았어요.
야,
일 등상.
와,
그 다음에 주물공장 같은 데는 제가 금속과 아니잖아요.
네,
그러니까 일 년 근무하고 나서 바이어 만났을 때 바이어가 공대 금속과 출신이냐? 미국 같이 가자.
음, 음,
스카우트.
네, 이런 섬유도 마찬가지입니다.
음, 음.
그 제가 하는 분야 모든 분야는 딱 일 년만 지나면 그 분야의 전문가가 됐습니다.
네.
그 정도로 집요하게 파고드는 거죠. 전문가가 됐죠.
아니 그렇게 이제 많은 의지와 노력을 가지고 이제 많은 걸 또 이뤄내신 거잖아요.
아, 그렇죠.
아 그럼 이런 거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제 뭐 요즘에 이제 뭐 젊은 청년들이 이제 뭐 금수저, 뭐 흙수저 얘기하면서 이제 뭐 나는 이제 가난해서 안 돼.
예. 아, 예.
뭐 엠포 세대라고도 막 얘기하잖아요. 뭐 그런 얘기가 들릴 때 어떤 생각이 드세요?
어, 두 가지로 생각이 드는데요.
네.
하나는 확실히 우리 때는 대한민국 경제가 발전할 때니까 기회가 많았어요.
음, 음, 음.
그러나 요즘의 젊은 세대는 그런 기회가 적기 때문에 그거는 제가 인정을 해요.
네. 아, 확실히 기회가 없어진 건 느껴지세요?
느껴집니다. 그러나 우리가 역사를 오래 보면 항상 환경은 나빴어요.
어, 네. 음, 음, 네,
그러나 그때마다 성공한 사람이 있고 실패한 사람이 있어요.
네.
그러니까 사람이 어디 어느 환경에 처했든 그 환경에서 길을 찾고 최선을 다하면 길이 보이는 거예요.
음, 음, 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환경을 탓하는 사람, 흙수저도 하는 사람은 그 사람은 성공 못합니다.
네, 네,
그냥 그렇게 흙수저 살아야 돼요.
음,
내가 흙수저를 벗어나야지 하면은 벗어나는 겁니다.
네,
길이 있는 거예요.
음, 음, 음,
저 그런 경우 많이 봤어요. 우리나라 뭐 유명한 정치인들도 다 상고도 나와 겨우 나와가지고 정치인 되는 사람들도 있고 많잖아요.
네, 네, 그쵸.
그런 거는 아 우리 아버지가 뭐 어쩌고 저쩌고 해서 나를 대학도 못 보내고 상고를 보내고 그런 소리 해가지고는 안 되는 겁니다.
음, 네, 음, 음.
예.
작가님께서 이제 그 젊은 청춘의 시대에는 그래도 이제 절대적인 뭔가 그 부의 차이는 있을지 몰라도 그 상대적인 차이가 적었지만 뭐 지금은 진짜 완전히 뭐, 뭐 완전히 시작점도 다르고 뭐 활용할 수 있는 자원이 달라서 이 격차를 좀 줄이기 어렵다 뭐 이런 건 어떻게 생각하세요?
좀 적었, 적었죠. 그것도 일리가 있는 말이고 어, 젊은 사람들 고민을 이해를 해요.
음, 음,
그런데 지금도 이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벤처 같은 거 해가지고 탁탁 버는 친구들이 많습니다.
네, 아, 그쵸. 네,
그거는 어느 세대건 환경을 핑계로 하는 사람은 패배자가 될 수밖에 없어요.
음,
저는 그렇게 봅니다.
음, 음, 네,
그럼 제가 그 가난한 집에서 물지개 지고 똥 푸고 예를 들어서 예?
네,
굶었어요. 학교 다닐 때 신발이 바닥에 다 떨어진 신발을 신고 가면 발이 시커멓잖아요.
음, 네,
제 가방 속에는 항상 젖은 걸레가 있었어요. 왜?
어, 아,
교실에 들어올 때 닦고 들어갔어요. 이런 모든 얘기를 하면 한이 없어요.
음, 음,
그때 제가 좌절했으면 오늘의 제가 없는 거죠.
음.
없는 거죠.
그럼 뭐 이런 생각은 혹시 해보셨어요? 뭐 예를 들어서 내가 뭐, 뭐 진짜 물도 지고 뭐 똥도 지고 이런 걸 내가 안 했더라면 내가 뭐 더 큰 성공을 했을 텐데.
아니요. 저는 저의 그런 혹독한 시기가 없었더라면 저는 오늘의 성공이 없다고 봐요.
네. 음,
그것이 거름이 됐다고 보는 겁니다. 왜 그냥 왜 그 이후 살아보니까 굉장히 파란만장하고 어려운 시기가 많아요.
네.
그 시기마다 나를 지탱해주고 그걸 넘긴 힘은 그 어릴 때 내 그 고생도 했는데 이것쯤이야 이런 생각이 딱 들어요. 큰 재산이죠. 예.
그럼 만약에 뭐 지금 좀 어려움에 처한 청년이 있다.
예.
그 고난과 어려움에 허덕이고 있는 그 청년에게 뭐라고 해주고 싶으세요?
예, 그 청년들이 제가 이제 이 커리어 카운슬링, 심리 상담 이런 걸 많이 하는데 사람이 워낙 이제 그 처한 환경이 다르기 때문에 나중에 이야기하겠지만 자기의 환경 분석, 가정 환경 분석, 능력 분석, 성격 분석 같은 걸 제가 집중적으로 해요.
음. 음. 네. 어.
한 다음에 당신은 여차저차 하기 때문에 요거부터 시작하면 좋겠다.
네. 음.
우리가 병원에 가면 의사가 제가 몸이 좀 안 좋은데 약 좀 주세요. 그러면 약을 못 줍니다. 그렇게 질문하듯이. 아, 그러면 일단 엑스레이 찍어보고 피 뽑아 검사해보고 소변 검사해보고 한 다음에 말씀을 들어보시고 저희가 처방을 내리겠습니다.
네.
이렇게 하는 것이 심리상담이고 커리어 카운슬링이고 그런 저희들 일이에요.
음.
그래서 너무 간단하게 뭐 A다 B다 이거는 안 맞는 이야기입니다. 예.
음.
오늘 우리 구독자들 중에 혹시 제 메일 알아가지고 연락 오시면 제가 상담해 드릴 수 있어요.
네. 어.
특히 저는 이제 사회 봉사하는 나이이기 때문에 그 상담료 거의 무료로 하고 있습니다.
네. 그 책에 메일 주소가 있죠?
있어요.
네.
예.